서희야, 아까 이번 달 양육비 보내놨어. 그래? 하루 빠르네? 내일부터 해외 출장 가거든. 그래서 하루 일찍 보냈어. 흠, 여전히 바쁜가 보네? 그래서 나한테 버림받고 아인이 양육권도 뺏긴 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좀 불공평하긴 하지. 네가 바람 피워서 이혼한 건데 왜 너한테 우리 딸 양육권을 줘야 되는 거냐고. 당신같이 일밖에 모르는 인간은 제대로 양육을 못할 거라고 판단되니까 그렇지. 뭐 부정은 못하지. 난 해외 출장을 자주 가니까 부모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누나도 결혼해서 멀리 살고 아인이를 대신 돌봐줄 친척도 없으니. 그래서 하다못해 양육비라도 매달 이백오십만 원씩 여유롭게 보내고 있잖아. 뭐 당신이 가진 재주라고는 돈 좀 번다는 것뿐이긴 하지. 덕분에 생활하는 데 큰 문제가 없는 건 사실이니까 그 부분은 감사하고 있어. 꼭 아인이를 위해서 써. 알겠다니까. 근데 슬슬 아인이도 핸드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걸 왜 물어봐? 아니, 벌써 고일이잖아. 내 동료 딸이랑 비슷한 나이인데 요새는 그 나이에 핸드폰이 없으면 엄청 불편하다고 하던데 아인이가 사달라고 말 안 해? 걔는 그런 거 별로 관심 없어해. 그래? 애 안전을 생각해서라도 내 생각에는 슬슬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만 얘기하고 이제 나 일하러 가야 돼. 핸드폰은 생각해 볼게. 그래, 알겠어. 아인이한테 안부 전해줘.
아빠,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 나 아인이야.
어? 아인이라고? 정말?
응, 엄마 핸드폰 보고 아빠 연락처 알아내서 연락한 거야.
근데 너 핸드폰 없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 샀어. 주변 애들은 이미 다 가지고 있고 엄마도 다른 사람들이 다 핸드폰 필요하다고 하도 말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사준 거긴 하지만.
그렇구나. 연락해줘서 고마워. 딸한테 연락받으니까 좋네.
응.
근데 분명 저번에 엄마랑 카톡했을 때는 아직 네가 핸드폰에 관심이 없는 것 같다고 그랬는데.
그건 아빠랑 내가 연락하는 게 싫어서 그런 거 아닐까?
어?
그래서 아직 내가 핸드폰이 없다고 말한 걸지도 모르지.
아, 뭐 하긴 그걸 좋아라 할 이유는 없겠네. 엄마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혼한 남편이랑 자기 손에 있는 딸이 연락하는 거니까.
있잖아, 아빠. 양육권이라는 게 자녀가 십삼 세 이상이 되면 본인의 의사도 존중받는 거지?
그럴 거야. 이혼할 때 얘기했던 걸 기억하는구나.
나 아빠랑 살고 싶어.
어?
그냥 집에 잘고만 있으면 나는 상관없어. 식비도 알바해서 보탤 거고 내가 집안일도 할게.
잠깐만, 아인아.
물론 전학할 때 필요한 수속이나 나 혼자서 해결하기 힘든 건 도움을 받아야 하겠지만 그 외에는 전부 다 내 혼자 힘으로 할게.
아니, 아인아 잠깐만. 전학 얘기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아빠가 지금 부산에 사는 건 알고 있는 거야?
당연하지. 내가 다닐 만한 고등학교도 이미 다 찾아놨어. 이젠 그냥 아빠 허락만 받으면 돼.
대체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아니, 사실은 엄마한테 남자친구가 생겼거든.
어? 남자친구?
물론 아무리 딸이 있다고 해도 엄마도 지금 솔로니까 남자친구가 생겨도 이상할 건 없지만 엄마가 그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올 때마다 나는 집 밖으로 쫓겨난단 말이야.
뭐?
그래서 이제는 아예 학교 끝나고 바로 알바까지 가고 있는데 요새는 심지어 남자친구가 자고 가는 날도 많거든.
그럼 설마 한밤중에도 쫓겨난단 소리야?
응, 그래도 다행히 그때마다 앞집에 사시는 할머니가 재워주시기는 해.
그랬구나.
그리고 알바를 세 개나 하는데도 식비가 부족해서 몸무게도 십오 킬로그램나 빠졌어.
뭐라고? 아빠가 매달 양육비 넉넉히 보내고 있는데?
어? 엄마는 내가 고등학생이 된 이후로는 양육비를 못 받고 있다고 하던데?
뭐?
아빠 회사가 도산해서 양육비 못 받는다고 그러더라고.
아니야. 회사도 멀쩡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 항상 양육비도 매달 이백오십만 원씩 보내놨어.
그렇게 많이?
설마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한 건가? 그렇게까지 돈이 필요한가?
하여튼 나 이제 여기 있기 싫어. 그래서 엄마 몰래 이렇게 아빠한테 연락한 거야.
알겠어. 일단 한번 만나자. 다행히 내일은 쉬니까 아빠가 바로 기차 타고 갈게. A역 삼 번 출구에서 만나면 아마 엄마도 모를 거야.
응, 알겠어.
그럼 거기서 딱 열두 시에 만날까?
알겠어. 내일 보자. 아빠, 오늘 고마웠어.
그래, 아이나. 오늘 밤은 어디서 지낼 거야?
담임 선생님네 집. 아빠가 전화로 상황을 설명해준 덕에 언제든 자러 와도 된다고 말씀해주셨거든.
그렇구나. 이번 일을 같이 도와준다고까지 하셨고 참 좋은 선생님을 둔 것 같네. 감사하다고 꼭 전해줘.
응, 알겠어.
그럼 어제 얘기한 대로 여름방학 중에 결판 내는 걸 목표로 움직이면 되는 거지?
응, 아빠도 바쁠 텐데 귀찮게 해서 미안해.
걱정하지 마. 하나도 안 귀찮고 이럴 때 아빠를 믿고 도움을 요청해서 오히려 기뻐, 아빠는.
응, 고마워, 아빠.
아니, 뭐야? 애한테 무슨 말을 한 거야? 뭔데? 갑자기 이제 나랑 살기 싫어서 아빠한테 간다는 말을 하길래 얘기를 들어보니까 둘이서 연락했다면서? 양육권을 가진 나를 두고 그딴 짓을 해? 그 나이 되면 당연히 본인 의지가 가장 크게 작용하지. 뭐? 이혼했을 때도 그 얘기 했었잖아. 나중에 아인이가 사리분별할 나이가 됐을 때는 본인이 원한다면 내가 양육권자가 되는 것도 검토해야 된다고. 그래도 당신은 출장이 많아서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상태도 아니잖아. 경제적 여유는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곁에 있어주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제대로 애 돌볼 수나 있겠어? 아, 그거 말인데 내가 해외 출장 다니면서 하던 일을 새로 만든 전문부서에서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어. 덕분에 내 생활은 예전보다 더 안정될 예정이야. 내가 없을 때도 누나 부부가 이 근처로 이사 오기로 했기 때문에 아인이랑 같이 사는 데에는 문제 없어.
뭐? 게다가 넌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지 않아? 뭐가? 내가 매달 보냈던 이백오십만 원은 대체 어디다가 써온 거야? 뭐? 무슨 소리야. 아인이 학비랑 뭐 교통비랑 학원비랑 생활용품 등등. 사립고등학교라서 돈 많이 든다고 했잖아. 야, 나랑 아인이가 연락했다는 걸 알고도 그런 거짓말이 나와? 아, 아, 아니, 아니, 그... 그래 뭐 학비는 양육비에서 냈을지도 모르는데 사립고등학교만큼은 아니겠지. 아인이는 교통비도 안 들게 자전거 타고 근처 공립학교 다닌다며? 학원은 가본 적도 없고, 그뿐만 아니라 내가 돈을 안 보내고 있다고 말하고 애한테 알바를 세 개나 시켜가면서 돈을 벌게 했어. 얼마 전에 만났을 때 애가 너무 말라서 진짜 못 알아볼 뻔했어. 원래 평균 체중 정도에 밥도 잘 먹던 애가 십오 킬로그램나 빠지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건 그냥 다이어트 하는 거잖아. 그럴 나이도 됐잖아. 그럴 나이인 애를 집에서 남자친구랑 둘이서 놀기 위해서 밤낮 없이 쫓아낸 건 대체 누군데? 걔가 그런 얘기까지 했어? 그냥 넘어갈 얘기가 아니니까 말한 거 아니야. 흥신소에서 조사한 정보도 있어. 뭐? 흥신소? 양육비 대부분을 남자친구한테 갖다 바치고 있던 거 다 알고 있어. 아, 잠깐만! 오늘도 또 남자친구 집에다 불러놨나 본데 예외 없이 또 아인이 쫓아낸 것 같아서 미리 얘기해둔 지인네 집에서 지내게 하고 있어. 그리고 이대로 다시 너한테 돌아갈 일은 없을 거야. 뭐? 아니 왜? 이미 아인이가 자기 의사를 표시했다니까. 이제 곧 양육권자 변경을 위한 준비를 시작할 거야. 안 돼! 지금 아인이 이러면 난 먹고 살지도 못한단 말이야. 어, 남자친구와의 시간이 너무 소중해서 알바도 그만두셨나 봐. 네가 다 갖다 쓴 양육비도 어느 정도는 도로 받아낼 생각이니까 얼른 일자리나 알아봐. 뭐? 그게 대체 얼만데? 그거야 계산을 해봐야 알긴 하겠지만 아인이가 한 얘기를 토대로 생각해보면 대충 육천만 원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싶어. 육천만 원? 정확한 액수는 변호사가 연락할 거야. 변호사까지? 그러니까 그쪽을 통해서 얘기하면 돼. 아니, 아, 잠깐만. 너무 갑작스러워서 머리도 안 돌아간단 말이야. 변호사한테 얘기하라니까. 난 간다. 이 행동은 딸의 여름방학 시기를 노렸습니다. 전처가 학교에 난입해서 딸과 접촉할 가능성을 고려한 것입니다. 양육권자 변경은 사정을 알게 된 전처의 부모님도 함께 설득해 주셔서 겨우 수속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딸은 저와 함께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매우 기뻐했습니다. 전학갈 학교도 정해줘서 신학기 시작과 함께 새 학교 생활에도 순조롭게 적응한 듯합니다. 전처는 이제 자신의 부모님에게조차 버림받게 되었고 다 써버린 양육비를 갚기 위해 빚까지 졌습니다. 자신에게 바쳐온 돈이 어디서 나온 건지를 알게 된 남자친구와도 이별했고 완전히 혼자가 된 전처는 그 동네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지금은 한 지방 번화가에서 몸을 팔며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